염아, 안 돼, 염아.
그리고
사람 한 무리가 매복하고 있었습니다.
염아를 데리고 와야겠어요.
제 발로 함정에 빠지려는 건가?
대군께서는 어찌 염아가 저를 구하게 하고 목숨까지 잃도록 내버려둔 거죠?
그녀가 더 어려운 이 길, 자네를 돕는 길을 선택한 것이네.
저도 알고 있어요.
이자를 데려가서 충분히 쉴 수 있도록 하여라.
이 원한 꼭 갚을 거야.
푹 쉬었는가?
배려에 감사드립니다.
왜 자네를 구했는지 아는가?
제게 증거가 있죠. 대군과 거래하고 싶습니다.
자신을 제대로 지키지도 못하면서 나와 거래를 하겠다고.
저희는 같은 적을 마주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기꺼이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상대의 심장을 찌르겠습니다.
내가 자네를 어떻게 믿어야 하지?
보시죠. 반드시 왕씨 가문을 무너뜨릴 거야. 반드시.
언니, 언니!
설이 왜 여기 있는 건가?
쉿! 감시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따라오세요.
어찌 그 자를 선택하신 겁니까?
내가 아닌 왕씨 집안의 선택이다.
무슨 뜻이죠?
우리한테 주의를 끌어주는 표적이 필요하다. 그리고 왕씨 집안에서 그녀를 선택했다.
위험한 일이군요.
자신을 미끼로 왕씨 가문을 유인하는 것이다.
드디어 찾았어요. 대체 어디로 간 겁니까?
온서, 대인도 이틀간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그러니 할 말이 있다면 앉아서 천천히 얘기하도록 하죠.
그리고 내부 첩자 말입니다. 우리는 청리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수상함을 느껴 그녀를 미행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경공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수상한 일이죠. 그래서 저와 수문은 청리가 내사각에 있는 동안 그녀의 집을 조사해보기로 했고요.
저도 같이 갈게요.
예.
역시 깔끔하군. 평소에 내사각에 있을 때랑 비슷해.
역시 청리가 맞았군요. 그녀가 이연대인을 죽이고 죄를 각주께 덮어씌운 겁니다.
이 편지를 보세요. 방사감에 대한 일을 왕씨 집안에 알린 것 같군요.
네, 방씨 집안에 일이 생겼다고 하더군요.
그렇다면 확실하군요. 저들은 그 소식을 이용해 방사감을 협박하여 대인에게 죄를 덮어씌운 것이죠.
그렇죠.
그럼 어서 돌아가서 청리를 체포합시다.
편지가 사라졌습니다.
분명 내사각의 사람일 것이다. 일단 가자.
각주님, 제가...
오, 청리?
각주님.
위험해요.
각주님!
테이를 불러요. 왜 각주님을 배신한 거죠?
정랑부의 영광이 윤나라를 비추리. 각주님, 은혜는 다음 생에.
두 번째.
두 번째요?
혁연 노길도 죽기 전에 비슷한 말을 했었죠. 아마 이자들 모두 막북 사람일 겁니다.
제가 알기로 막북에서 풍랑, 청랑, 그리고 창랑이라는 세 부족이 가장 강하다고 합니다. 이들은 막북의 왕족이기도 하죠.
막북은 결국 우리 윤나라의 크나큰 우환이 되겠군요. 이런.
막북과 왕씨 가문 훨씬 더 깊은 관계일지도 모릅니다.
당신도 금방 복직할 수 있을 테니 신중하게 논의해 보도록 하죠.
사감대인.
청리가 그럴 줄은. 여러분이 제때에 발견해서 다행입니다.
각주님께서 얼마나 잘해주셨는데 각주님을 배신할 줄이야.
예.
사감께서도 위협을 받았던 걸로 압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하시나요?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당신과 청리가 한패라고 생각했었고 당신에게 많은 상처를 주기도 했죠.
충분히 이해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복직은 이미 전하께 주청하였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만 가셔도 좋습니다. 그 자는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주군의 명입니다.
가족의 목숨과 날 걷어주신 각주님이라. 난 대체 누구를 선택해야 하지? 내 선택이 정말 옳은 것일까?
드디어 소교를 잠시나마 제거했군요. 한데 목숨도 질기지.
그 방여환을 정말 믿어도 될까요?
자기 동생의 목숨을 위해서라도 경고망동할 수 없을 겁니다. 이번 일을 성사시킨 후 방여환은 쓸모가 없어질 거고요.
그렇군요. 역시 현명하시군요.
자네의 추측이 맞았네. 심지한은 확실히 막북전갈의 독에 감염된 상태네.
감사합니다.
자네는 어떻게 알아낸 것이지?
사형의 상처는 평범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계속 낫지 않았죠. 게다가 사형은 신체가 약한 사람은 아니죠. 그래서 중독이 아닌지 의심했죠. 다만 확실한 중독 증상은 보이지 않았죠.
그렇다면 왜 나를 찾아온 건가?
대군께서 한때 현갑군에 있으셨죠. 그러니 곁에 막북에 익숙한 군의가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내가 부탁한 건?
방요한은 오래전에 이미 소각주를 배신한 게 아닌지 의심됩니다. 재영의 실종 또한 방요한과 관계가 있는 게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방요한을 적발하겠는가?
저는 방요한을 이용해 왕씨 가문의 정보를 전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자네가 놓친 점이 있네. 전하께서 몸이 아프시거든.
전하를 만날 수 없는 건가요?
전염병이라 하더군. 태후가 직접 돌보고 있지만 여전히 호전되지 않았다고 하네.
왕씨 집안에서 소각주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방요한의 통제하에 있기까지 하니.
침착하게. 소각주가 소씨 가문의 사람인 걸 잊지 말게.
소대장군께 서신을 보내주십시오.
허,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고 하는 말인가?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
이만 가보게.
소을 영운대군께서 해독약을 찾을 수 있다고 해요.
대인도 이제 안심할 수 있겠군요.
네. 게다가 영운대군께서 저희의 계획을 지지해주고 계시죠. 당신 덕분에 영운대군을 설득할 수 있었어요.
다른 건 도와줄 수 없지만 상처를 확인하거나 현장을 조사하는 건 제 전문이니까요.
아쉽게도 방사감이 신중한 탓에 아직은 복직하지 않았어요.
저는 당신을 믿어요.
사형이 빨리 깨어나야.
대인, 방금 신도령에게 해독약을 먹였습니다. 아마 오늘 밤이면 깨어날 수 있을 거라고 하더군요.
잘 됐어요.
의사를 배웅해야 하니 신도령을 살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형!
잠꾸러기.
사형이야말로 얼마나 오랫동안 잤는지 아세요?
미안, 많이 걱정했지? 일이 그렇게까지 될 줄이야.
무슨 뜻이죠?
막북 첩자의 거점을 조사하다가 그곳에서 윤나라 수비군의 군량미 수송 노선도를 발견했다.
전에 염화가 전해준 증거물에서 손성이 이 그림을 왕씨 집안에 전해줬다고 했습니다. 그걸 막북에게 주다니. 그리고 죄를 각주님에게 전가하기 위해 사형을 계속 쫓았던 거겠죠.
그래, 왕씨 집안이 숨겨둔 비장의 무기는 바로 이것이야. 지금 전하께서 병에 걸리셔서 아무도 각주님을 구할 수가 없어.
소장군님께 서신을 보내야겠습니다. 그러면 희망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지가 없이 수비 장군이 도성에 들어온다면 역모나 다름없어. 아니, 전하. 반드시 전하를 만나야 해.
전하는 제가 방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